강원도에서 호남을 종단하며 지난날과 오늘을 비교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지난 1950년 북한의 남침으로 폐허가 된 국토를 재건하기 위해 지난날의 아픔과 빈곤을 겪은 세대들에게는 오늘의 변형이 있기까지의 인고를 충분히 알고 있지만, 이런 고통을 뛰어넘어 오늘의 번영만을 대가 없이 만끽하는 세대들에겐 지금의 좌파 정권이 나쁜 과거사만 들춰내 번영의 노고를 뭉개버리려는 정치적 술수에도 일침을 가함으로써 올바른 역사를 심어주기 위한 것이다. 지금 달리고 있는 고속도로만 해도 지금의 좌파 정권이 독재라고 매도하며 번영의 초석을 깐 박정희 정권의 과만을 드러내는 데서 잘 나타나고 있다. 고속도로를 달리며 경제 번영의 동맥까지도 독재라면서 건설 현장에 벌렁 드러누워 반대를 외치는 것이 민주화인 듯 자랑하던 후일 대통령까지 된 지금 정권의 대부인 김모 정치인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데, 이번에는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근간이 된 경부고속도로 50주년을 맞는 2020년 지금의 국토교통부가 50주년 기념비를 건설한다며 건설 당시엔 고속도로가 무엇인지도 몰랐을 나이에 지금의 국토건설부 장관이라는 김현미의 이름을 염치없이 새겨놓으면서 막상 건설의 주역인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은 거론도 하지 않고 있어 마치 후세대들에겐 지금의 정권이 건설한 것으로 착각게 하려는 정치적 의도로 보여지는 것이다. 바로 오늘의 경제발전을 이룩한 지난날의 정권을 나쁘게 오도하면서도 좋은 것은 제 것인 양 힘들이지 않고 생색을 내겠다는 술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아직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전 정권에서는 감히 생각지도 못한 미래지향적 경제 건설을 위한 프로젝트가 있는지 살펴봤지만은 그런 프로젝트를 위한 삽질마저 한 흔적은 발견할 수가 없었고, 애써 건설해 놓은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것을 이념의 잣대를 들이대고 파괴한 흔적만 있었다. 특히 여수로 향하며 눈에 띄는 대규모 공업단지의 역사를 더듬자 박정희 정권 때인 1967년 조성을 시작해서 79년 완공된 것이다.
이것은 지금의 정권이 호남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도 실질적인 혜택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그러나 정치적인 혼돈 속에서도 고국의 모습은 역시 아름다웠고 서민들의 삶은 평범한 속에서 지난날 같은 번영의 기회가 올바른 정치로 다시 올 것을 침묵으로 기다리는 것 같은 모습이었다.
And here you can see two layers barbed wire fence. Two layers barbed wire fence. That is the southern military camp. And in front of this TV, you can watch the video related to
来来来，啊你有徛我，我共你翕呢。
Bridge of Unification. They call this bridge as Unification Bridge.
그래도 뭐가 되니까 저렇게 있지?
이거 줘봐.
내려가자, 내려가자. 여보세요?
여기 보니까
현충사 들어가는 길이 생각보다 험난하네.
내가 좀 먹고 국밥 좀 먹어야지.
안 갔어?
한국 데리고 다니니까 재밌네.
저희 생각에는 저희 같은 경우에 프랜차이즈 하기 전에 로타리나 RS.
좋았을 때 하고 틀린 거 같아.
찍었어?
응. 청계천이네. 교회들이 엄청 대형이야. 그러니까 여길 가라고 언니가 그렇게 난리를 쳤어.
올라가면 돼.